바다 여행길의 첫 관문, 장승포 유람선 터미널. 여행의 첫걸음은 언제나 설레임으로 가득합니다. 바닷물에 두둥실 떠나가는 배처럼 말이죠. 장승포 유람선은 장승포에서 출발, 거제도의 대표적인 관광명소 해금강을 거친 후 외도에 정박해 한려해상 수도를 만끽하는 정기노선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해금강의 절경을 감상한 후 도착한 곳은 외도. 과연 이곳에는 어떤 색다른 볼거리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한려해상 국립공원 안에 위치하고 있는 해상식물공원. 기후가 온난하고 강우량이 많아 여러 가지 난대 열대성 식물이 자라고 있는데요. 외도의 정문을 지나면 먼저 사람들을 반기는 것은 바로 향나무입니다. 마치 외도를 가꾼 이들의 열정을 품은 듯한 불길 같은 형상이 이목을 끌죠. 이국적인 남국의 모습을 품고 있는 아름다운 섬 외도. 이곳에선 사막의 대표 식물인 선인장도 빼놓을 수 없는 볼거리입니다. 여름이 되면 브라질 해안 부채 선인장과 장군 선인장 꽃의 화려한 자태를 만날 수 있죠. 이곳은 원래 초등학교 분교 운동장이 있던 곳인데요. 영국 버킹엄궁의 후정을 모티브로 설계한 비너스 가든은 외도 보타니아의 상징입니다. 얼핏 인공적인 듯 보이지만 자연 훼손을 최소화해서 자연과 인공의 조화로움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일반인에 공개되지 않는 사택 리하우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드라마 겨울연가의 마지막 회 촬영지로 유명하죠. 섬의 완만한 경사를 그대로 살린 화훼단지인 벤베누토 정원. 계절에 따라 천연의 아름다운 색감과 향기를 뿜어내는 수많은 꽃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나무 한 그루, 조형물 하나하나마다 숨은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외도.
외도 보타니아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천국의 계단. 매서운 바닷바람을 막기 위해 방풍림으로 심은 편백나무 팔천 그루가 자연스럽게 천국의 계단으로 변모했습니다. 외도를 찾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자유로이 기도할 수 있는 에덴교회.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자연과 해금강의 푸르름을 선물하고 싶은 설립자의 마음이 외도 곳곳에 배어 있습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가다 보면 바다 한가운데 우뚝 솟아오른 산이 보이는데요. 거제도에 손꼽히는 관광지이자 한려해상 국립공원의 대표적인 비경, 바로 해금강입니다. 유난히 약초가 많아 과거 약초섬이라고도 불렸던 해금강에는 재미있는 전설이 하나 전해지는데요. 고대 중국의 최대 권력자 진시황제, 그가 찾았던 불로장생초. 진시황제의 신하 서불이 소년소녀 원정대를 이끌고 불로장생초를 구하기 위해 해금강에 들렀다고 합니다. 서불은 끝내 불로초를 찾지는 못했지만 해금강의 정취에 반해 우제봉 정상의 석벽에 서불과차라는 글귀를 새겨놓았다고 하죠. 좁은 해로를 통과하며 관람하는 십자동굴은 유람선 여행의 백미인데요. 기암괴석이 하늘로 치솟아 천태만상의 만물상을 이루는 그 모습이 가히 바다의 금강산답습니다. 섬의 여러 바위들에는 각각의 이름과 전설이 있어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래서 저 바위를 두고 신랑 신부바위 또는 촛대바위다 이렇게 불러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 뒤에 보게 되면 또 바위가 하나 나타납니다. 두꺼비 한 마리가 해내탄으로 뛰어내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 지점이 버리바위, 우리 거제 시민들은 아들을 낳지 못하시는 분은
을 공손히 모아서 가슴에 합장하고 무언가를 빌고 있는 모습이라요. 자, 유람선 오른쪽 가까이로 보이는 이 바위섬을 자, 기도하는 선녀바위다. 자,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다시.
특히 일출과 일몰을 관망하기 좋은 사자바위는 해금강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대표 바위입니다. 바위는 보는 방향에 따라 모습이 달라집니다.
코끼리로 해놨다. 저 저 보면은 코끼리가
다양한 모습의 바위를 보다 보면 마치 어릴 적 숨은 그림 찾기 놀이를 하는 듯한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오랜 세월 바람, 비, 파도, 자연이 만든 조각품들은 사람들의 호기심과 상상력을 자극하기에 충분하겠죠.